이번 아이밀 사건은 상표법이 개정된 이후 어, 징벌적 손해배상이 인정된 첫 사례라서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사건의 발단은 이랬습니다. 아이밀이라는 상표로 유아식 같은 제품을 판매하는 중소기업 A 기업이 있었다고 해요. 이 기업은 이천십이 년부터 사업을 했고 아이밀이라는 상표권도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. 그런데 이천십팔 년에 B 기업이라는 곳에서 기존에 아기밀이라는 상표를 사용하고 있었는데 이걸 아이밀로 변경해서 제품을 출시해요. B 기업은 규모도 크고 자본이 큰 기업이었습니다. 그래서인지 그 중소기업 A의 아이밀은 그때부터 매출이 급감해요. 판결문을 보니까 A 기업과 B 기업이 정말 많은 부-, 분쟁을 했더라고요. 먼저 이천십구 년에 중소기업 A가 B 기업을 상대로 상표권 침해금지 소송을 제기합니다. 여기서 A 기업은 승소 판결을 받아요. 그러자 B 기업이 항소했고 항소심에서 B 기업